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조강현, 수컷, 백팔십일, 칠십이, 시월 이십사일, A형,
성별은? 키는? 몸무게는? 생일은? 혈액형은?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여동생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내가 뭐 잘 아는지.
좋아하는 음식은? 좋아하는 색깔은?
후보순, 무지개, 맥드마르코 어나더원.
좋아하는 노래는? 좋아하는 애니는?
주문은 토끼입니까?
좋아하는 게임은?
메이플 스토리,
싫거나 무서운 거.
갑자기 도망가는 거야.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취미는? 듣기는? 성격은?
나쁜 남자, 아이엔티피, 파이터, 요망한 쌍년.
엠비티아이는? 는? 이상형은? 애교 타임 갑니다.
보잉보잉.
뱅온 인사.
꼼방와 꽁디.
방송 인사?
안녕.
주로 어떤 방송해?
메이플 스토리.
해보고 싶은 건?
보라.
어떤 버튜버고 싶어?
근디?
팬덤 이름은?
덤 그 곰보단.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